당신이 지금 가장 미워하는 사람이 바로 당신의 배우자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는 함께 있는 것조차 고통스럽고 눈빛조차 마주치고 싶지 않을 정도라면요. 당신이 결혼을 결심했던 그 순간이 너무도 멍청하게 느껴진다면 도대체 이 결혼 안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 걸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은 아마 그 질문에 평생 답을 찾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시청 전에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결혼의 어려움을 단 한 단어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한 단어가 다른 이들의 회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예상한 파국은 아니었을 겁니다. 결혼이란 건 누구에게나 희망으로 시작합니다. 사랑했고 신뢰했고 함께 늙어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얼굴을 볼 때마다 당신 안에서 알 수 없는 분노가 끓어오릅니다. 왜 이렇게 변했을까? 아니, 정말 변한 건 당신입니까? 아니면 상대입니까? 여기서부터 중요한 통찰이 시작됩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사랑이란 언제나 감정 위에 세워졌다고 착각하지만 사실 그 사랑은 늘 의지의 선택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배우자를 처음 사랑하게 된 것도 지금 미워하게 된 것도 사실 감정이 아니라 태도와 반복된 선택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랑의 감정을 느끼지 못할 때야말로 진짜 사랑을 실천할 기회라고. 미움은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관계 안에서 축적된 실망의 기억이 만든 결과입니다. 어떤 날은 무시당한 느낌이었고 또 어떤 날은 지지받지 못했다는 좌절감이었습니다. 그것이 쌓여 지금의 혐오로 자라난 것이죠. 그러나 지금 이 감정의 지옥 속에서 당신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이 느끼는 이 분노와 슬픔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결혼 생활 안에서의 십자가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이 순간 도망치고 싶은 감정을 껴안고 다시 사랑을 선택하는 그 행위가 아닐까요? 당신은 반응하고 싶을 겁니다. 그 사람에게 말하고 싶겠죠. 당신 때문에 내가 이렇게 무너졌다고. 그러나 진짜 회복은 말이 아니라 방향에서 시작됩니다. 루이스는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인간은 무엇을 느끼든지 간에 그가 어떤 방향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당신은 지금 사랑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당신이 사랑이라는 방향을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당신에게 필요한 이유는 감정의 회복이 아니라 방향의 회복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배우자를 향해 느끼는 이 냉소가 단순히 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더 깊은 곳에서 당신의 내면을 겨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결혼 안에서 당신을 편하게 하시려는 게 아닙니다. 고통 없이 살게 하시려는 것도 아닙니다. 결혼은 하나의 훈련장입니다. 자아를 부수고 성숙을 이끌어내며 마침내 당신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는 도구입니다. 이걸 모르면 당신은 계속해서 그 사람 탓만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배우자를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새로운 성품을 빚고 계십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해야 할 단 하나의 결정은 분명합니다. 이 감정의 홍수 속에서 배우자를 바라보는 눈을 다시 정렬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으로 말입니다. 그때부터 비로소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쯤 되면 당신은 묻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나는 도대체 얼마나 더 참고 견뎌야 합니까? 왜 나만 이렇게 고통을 감당해야 하나요? 사랑이란 서로 주고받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왜 지금은 나 혼자서만 이 결혼을 붙잡고 있어야 합니까? 그런 질문이 마음속에 고여 있다면 아주 중요한 전환점에 서 계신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루이스는 사랑의 본질을 완전히 새롭게 정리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참된 사랑은 상대에게서 무언가를 받으려는 기대가 아니라 그 사람을 하나님께 맡기려는 결단이라고. 당신은 배우자를 변화시키고 싶어 할 겁니다. 더 부드럽게 말하길, 더 따뜻하게 반응하길, 더 책임감 있게 행동하길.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그 사람을 바꾸기 위해 당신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을 바꾸기 위해 그 사람을 허락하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이런 통찰을 남겼습니다. 인간은 늘 사랑을 경험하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사랑을 행동하게 하신다고. 당신은 지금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대신 진짜 사랑을 연습하고 계신 겁니다. 잠언에서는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흘러나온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의 마음은 얼마나 지쳐있고 얼어붙어 있습니까? 미움이라는 감정은 단지 상대의 잘못 때문이 아닙니다. 사실은 당신의 내면이 이미 한계에 다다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상황을 바꾸기보다 당신의 심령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미움조차도 하나님이 만지시는 재료가 됩니다. 그런데 그분은 미움을 억누르라고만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을 진짜 사랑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십니다. 어떻게요? 당신이 기꺼이 자기 십자가를 질 때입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마음은 오직 외부의 고통을 통해서만 다시 하나님을 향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겪는 이 결혼의 아픔은 단순한 심리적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사탄은 당신이 배우자를 미워하게 만들고 점점 무력하게 만들고 결국 관계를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아픔 속에서 당신의 믿음을 다시 일으키시고 오래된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이 싸움은 감정의 싸움이 아닙니다. 믿음의 싸움입니다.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당신에게 필요한 건 감정의 회복이 아니라 마음의 굳건한 방향성입니다. 하나님은 배우자와 당신 사이에 멀어지는 거리를 결코 무관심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거리 속에서 더 깊은 사랑을 훈련시키십니다. 그 사랑은 더 이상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희생입니다. 고통스럽지만 영광스러운 방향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순간부터 배우자의 변화는 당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게 됩니다.
그분은 단 한 번도 실패하신 적이 없는 분이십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더는 못하겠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그 고백마저도 회복의 재료로 삼으십니다. 절망의 깊이만큼 은혜는 더 깊게 스며듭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상황을 바꾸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내면을 진실하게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당신의 그 지친 마음 위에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십니다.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지금 가장 힘들어하는 건 사실 외로움일 수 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고 감정이 단절되고 옆에 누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혼자인 느낌이 들 때 사람은 가장 깊은 상처를 입습니다. 결혼이란 함께 있음으로써 위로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은 그 존재 자체가 고통이 된다면 이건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정체성의 흔들림입니다. 왜냐하면 결혼은 단지 두 사람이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존재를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재구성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말합니다. 결혼은 인간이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도록 설계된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를 보호하려 합니다. 자기 주장, 자기 감정, 자기 방식. 그런데 결혼은 그 모든 자기 중심성을 무너뜨리는 통로가 됩니다. 지금 당신이 배우자를 향해 느끼는 분노의 뿌리도 결국은 내 방식대로 되지 않는 현실에 대한 좌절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이런 통찰을 덧붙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보다 거룩하게 하기를 원하신다고. 결혼 생활이 무너지는 많은 순간을 보면 거기엔 공통된 오해가 존재합니다. 바로 사랑은 서로 잘 맞는 것이라는 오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에 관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진짜 사랑은 잘 맞을 때 드러나는 게 아니라 전혀 맞지 않을 때 증명됩니다. 당신은 지금 그 증명의 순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배우자의 단점만 보이기 시작했을 수 있습니다. 처음엔 사소했던 불만이 이제는 존재 자체에 대한 거부감으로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엔 중요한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눈을 통해 상대방을 판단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눈을 다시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십니다. 루이스는 이를 영적 시각 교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내 안에 틀어진 시선이 바로잡히기 전에는 상대가 아무리 변화해도 당신의 마음은 결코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당신 안을 만지십니다. 이해하려 하지 말고 대신 맡기라고 하십니다. 모든 말을 다 해야만 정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말은 기도로만 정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부터 진짜 기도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이 사람을 바꾸지 마시고 먼저 나를 새롭게 하소서. 이것이 진심으로 터져나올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은 당신 안에서 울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성은 말합니다. 사랑하라. 감정이 아니라 의지로, 상황이 아니라 믿음으로. 지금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이 결혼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분이 떠나셨다면 이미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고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는 건 아직 끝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통해 사랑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포기하고 싶을수록 당신 안에 남은 사랑은 더 깊어집니다. 인간적인 사랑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로 증명됐습니다. 그 사랑이 지금 당신의 결혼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당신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결혼은 실수였던 건 아닐까? 처음부터 잘못된 선택이었고 하나님조차 이 결합을 축복하지 않으셨던 게 아닐까? 하지만 그것은 감정이 당신의 믿음을 압도하려 할 때 생기는 의심입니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믿음은 감정이 흔들릴 때 붙드는 마지막 닻이라고. 지금 당신의 마음이 아무리 흔들리고 있어도 결혼이라는 언약은 당신이 선택했던 가장 신성한 약속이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사랑과의 언약을 말씀으로 세우시고 피로 맺으셨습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의 감정이 사라져도 언약은 살아있습니다. 언약은 기분에 따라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결단 위에 세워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결혼이 행복을 보장해주는 제도라고. 그러나 하나님이 설계하신 결혼은 당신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도록 끊임없이 빚어내는 도구입니다. 다시 말해 결혼은 천국이 아니라 훈련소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소는 때로 지옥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이 진짜라는 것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오해받고 무시당하고 가치 없다고 여겨지는 그 감정 하나하나를 당신보다 먼저 아시는 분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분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가장 가까운 자들에게 배신당했고 외면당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의 외로움과 고통도 그분은 결코 낯설지 않으십니다. 이 고통은 당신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함께 지고 계신 짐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고통을 멈추게 해달라는 기도 이전에 이 고통 안에서 나를 빚어달라는 고백입니다. 루이스는 인간은 평온할 땐 거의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지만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결혼의 위기는 하나님이 당신에게 거침없이 말을 거시는 시간입니다. 그 음성을 듣기 위해선 감정의 분노를 잠시 내려놓고 마음의 귀를 열어야 합니다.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을 심판하고 계신 게 아니라 더 단단하게 세우고 계신다는 것을. 그리고 결혼이라는 언약은 당신이 선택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신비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묘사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당신의 결혼은 하나님이 당신의 삶 안에서 복음을 드러내는 실제적인 도구입니다. 배우자를 향한 용서, 인내, 이해, 그 모든 갈등의 과정이 바로 복음의 이야기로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포기하고 싶은 지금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결단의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이 결혼을 통해 당신이 고통을 이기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그리스도를 닮는 길이며 동시에 당신의 인생이 더 깊어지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이 결혼을 통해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헛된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내가 왜 이 모든 부담을 떠안아야 하나요? 배우자도 변하지 않고 나만 힘든 이 결혼을 위해 왜 이렇게까지 애써야 하죠? 그 생각이 드는 순간 당신은 지금 중요한 영적 전환점에 서 있는 겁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가장 큰 유혹은 자기 연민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이 당한 상처를 확대하고 상대방의 책임만을 부각시키며 결국 자기 안에 갇히게 만드는 감정. 그것이 바로 연민이라는 이름을 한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을 불쌍히 여길 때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때 움직이십니다. 당신이 지금 지치고 무너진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무너짐을 영원히 끌어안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진짜 회복은 그 무너짐 위에 다시 하나님을 선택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시편에서는 상한 심령을 하나님은 멸시하지 않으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낮아진 자리를 회복의 자리로 삼으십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이 상황을 바꾸려는 몸부림이 아니라 내 안에 굳게 닫힌 문을 여는 일입니다. 루이스는 영적 진보는 언제나 내면의 정직함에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배우자가 바뀌지 않아도, 상황이 개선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내 감정을 정직하게 올려드리는 것이 신앙의 출발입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이 결혼이 싫습니다. 너무 지치고 외롭고 견디기 어렵습니다. 이 고백이 진짜라면 그것은 회피가 아니라 돌파를 향한 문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감추어진 경건이 아니라 드러난 진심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듣고 있는 이 메시지는 단지 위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싸움의 전략입니다. 감정을 어떻게 억누를지에 대한 조언이 아니라 그 감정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새롭게 다시 설 수 있을지에 대한 선언입니다. 당신은 지금 사랑이 부족해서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의 용량을 넘어서고 있기 때문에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당신이 감당할 수 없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일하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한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연약함 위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의 이 지점, 미움과 분노가 얽히고 엉킨 이 복잡한 감정의 지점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침투할 수 있는 절호의 틈입니다.
당신은 지금 그 틈 앞에 서 있습니다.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관계도, 감정도, 심지어 신앙도. 왜냐하면 회복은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 완전히 무너진 자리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배우자에 대한 기대는 바닥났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뭘 바라기도 지쳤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기대하는 마음은 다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을 향한 그 기대가 배우자를 향한 태도를 바꾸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랑은 감정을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랑은 시선을 따라갑니다. 당신이 지금 배우자를 바라보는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기 시작한다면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그 시선은 당신을 다시 사랑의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이 결혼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까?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이 결혼을 반드시 회복시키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까? 지금까지의 시간 동안 당신은 이미 수없이 무너졌고 참아왔고 견뎌왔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견디는 사람이 아니라 전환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루이스는 인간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할 때조차도 순종하는 자에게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임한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감정이 순종하지 않아도 당신의 믿음이 순종할 수 있다면 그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결혼의 진짜 위기는 감정의 소진이 아니라 방향의 상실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은 위기가 아닙니다. 사랑하려는 마음조차 포기할 때 그게 진짜 위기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겁니다. 여기까지 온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당신의 그 마음에서 다시 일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변화는 환경이 아니라 의도된 반복된 행동에서 비롯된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당신이 오늘 배우자에게 보여줄 작은 행동 하나가 내일의 감정을 바꿀 수 있다는 뜻입니다. 기대 없이 한 기도가 마음을 움직이고 억지로 건넨 인사가 냉담한 공기를 녹이고 억울함을 꾹 삼키고 참아낸 한 번의 침묵이 서로를 다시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미세한 순종 속에서 역전의 씨앗을 심으십니다. 지금 그 씨앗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내가 왜 이 사람과 결혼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은 왜 이 사람을 나의 배우자로 허락하셨는가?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소명을 묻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혼 안에서 당신이 감당해야 할 사명을 주십니다. 그것은 행복해 보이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존재로 서는 것. 이 결혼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계시는지 이제부터 당신의 눈으로 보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한 번도 멈추신 적이 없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권합니다. 오늘 하루 단 하나의 행동만 선택해 보십시오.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도, 기분이 따라오지 않아도 오늘 딱 하나의 행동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가 보십시오. 따뜻한 말 한마디, 짧은 문자, 조용한 기도, 작은 포용. 그 모든 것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낙심하지 말라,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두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당신의 순종은 언젠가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 열매가 회복일 수도 있고 성숙일 수도 있고 놀라운 기적일 수도 있습니다. 단 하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이 결혼 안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며 그 끝은 반드시 영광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고통을 껴안고 살아갈 것인지, 그 고통을 사랑으로 바꾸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것인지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싸움의 한가운데에도 하나님은 가장 가까운 자리에 계십니다.